강원 지역에서도 코로나19 양성 확진자가 급격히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단 하루 동안 확진자가 105명이 나와서 역대 하루 최고치를 기록했는데요. 오늘도 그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박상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화천의 한 군부대입니다. 한 예하 부대에서 코로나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최근 불과 이틀 사이에 양성 확진자가 두 자릿수로 늘었습니다. 지난달 29일 첫 확진자가 나온 이후 부대 내에서 빠르게 환자가 늘고 있는 겁니다. 양구의 군부대에서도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이에 따라 두 지역에선 군장병의 외출 외박이 모두 금지됐습니다.
역학조사 및 접촉자 300여 명에 대해서는 PCR검사 등을 현재 조치 중에 있습니다. 군에서는 추가 확진자 발생 억제를 위해서 해당 지역 장병들의 이동 통제하고.
강원도에선 5차 대유행이 시작됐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강원도의 4차 대유행기였던 올해 7월 일평균 확진자 수는 4주 만에 3배가 늘었습니다. 최근 확진세도 이때와 비슷합니다. 지난달 초 하루 평균 28명에서 지난주엔 68명으로 2배 반 정도 늘었습니다. 특히 이번 주에도 하루가 다르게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단 사흘 동안 나온 확진자가 240명이 넘었습니다. 이번 5차 유행기의 특징은 집단 감염입니다. 교육시설과 장애인 복지시설 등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마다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요즘 with 코로나라고 사람들이 밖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요즘 강원도에서도 확진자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좀 많이 불안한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강원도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당장 노인과 장애인, 청소년 시설 7천여 곳에 대해 특별 방역점검을 실시합니다. 유흥시설에 대한 단속도 강화됩니다.
사태 심각성이 좀 위중한 상황이기 때문에 도민들에게 이 방역에 대한 필요성이라든지 그다음에 방역 수칙 준수에 대한 거를 좀 점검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강원도는 이 밖에 중환자 전담 치료병상을 포함해 병원의 치료 병상을 100개 이상 추가로 확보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박상용입니다.